안녕하세요, 여러분. 중국고전문학사 두번째주 화요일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먼저 지난주 복습을 좀 하셔야 되겠어요. 그리고 중간고사나 기말고사가 어떤 식으로 출제되는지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의 주된 공부거리는 서경하고 역경입니다. 네. 예. 중국 유학의 텍스트 하면은 사서삼경 유명하죠. 사서삼경 할 때 우리 시경 했어요. 그죠? 그리고 오늘 서경하고 역경, 주역입니다. 이 두 가지를 오늘 할 예정입니다. 먼저 지난주 복습 잠깐 하시죠. 지난주에 중요한 것들을 많이 했는데 결국 첫 번째 다뤘던 가장 중요한 거는 중국 문학사의 배경이 어떻게 형성이 되는 것인가. 그죠? 역사적, 지리적, 사상적 배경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계속 하셔야 될 거예요. 역사적 배경은 어떻습니까? 네. 지리적 배경은 어떻습니까? 네. 사상적 배경. 역사적 배경 얘기하면은 유구하다, 오래되었다. 그런데 그 특징이 무엇입니까? 현대까지 이어진다는 거죠. 끊어지지 않고. 지리적인 특징은 어떤 거를 얘기했죠? 남과 북의 경향이 다르다. 그게 가장 주된 것입니다. 사상적 배경은 유가, 도가, 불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고요. 한자로 이루어진 게 중국 문학이고, 그래서 가장 초기의 한자가 금문과 갑골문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중국 문학사의 시기 구분을 조금 이따 같이 하시고요. 중국 고대사 개간도 했었습니다. 시경을 다뤘었죠. 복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다른 무엇보다도 제가 계속 이걸 얘기하죠. 무슨 말입니까? 시험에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아마 제가 시험 낼 것 같아요. 중간에 안 내면 기말에 이 문제를 낼 것 같습니다. 북쪽과 남쪽에 따라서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쵸? 예. 기후가 한랭하고 온난하고 이게 다르고, 물자가 부족하고 여기는 풍부하고, 기온이 온난하기 때문에 물자가 풍부한 겁니다. 따라서 기질이 이쪽은 거친데 이쪽은 온화하고, 그쵸? 예. 따라서 이러한 두 가지 성질 때문에 이쪽 사람들은 현실적이고 이지적이고 투쟁적이고 산문적인 말이 많아요. 예.
왜냐하면 뭐를 싸워서 뺏어야 되기 때문에 말이 많습니다. 산문적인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남쪽 사람들은 공상적이고 낭만적이고 평화적이고 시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문학의 양태도 이러한 차이를 반영해서 시경, 고시악부, 전쟁사회시, 사회시, 질박한 산문으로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이렇게 나아가는 형태를 보입니다. 그리고 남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초사에서 시작해서 이게 초가, 부, 애정시, 그리고 화려한 별여체 산문으로까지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오늘 질박한 산문과 별여체 산문, 그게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간단하게, 아주 자세하게는 안 합니다. 이거는 대학원 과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학부 과정에서는 그냥 단순하게 이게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가볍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상적 배경, 이것도 계속 얘기를 하죠. 그래서 유교, 유가에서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문학을 사람을 올바르게 교화시키려는 목적이라는 공리성을 담보로 해서 문학을 평가를 한다면은 굉장히 현실주의적인 어떤 문학 사상이 형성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반면에 이렇게 하려면은 특정한 목적의식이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계속 관념적, 사변적으로 흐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유가 중에서 중세 이후로 등장하는 신유학 혹은 성리학은 바로 이러한 관념적인, 사변적인 단점이 극도로 흐른 것이지요. 그래서 문학과 예술을 쓸데없는 것으로 치부하는 이런, 어떻게 보면은 성리학은 유교의 가장 안 좋은 점만 모아놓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문학과는 극과 극의 그런 관계였습니다. 반면에 노자 장자의 도교 도가는 이런 현실주의적인 약간 답답함, 그리고 특히 이제 단점으로 부각되는 관념적 사변적인 성격으로 흐를 수밖에 없는 중국 문학을 거기에다가 숨통을 틔워주는 역할을 하죠. 그 이유는 무위사상과 신선사상 때문입니다. 그래서 도교의 신선사상과 불로장생술은 환상, 허구적인 상상력 이런 것들을 자극하는 역할을 했고 중국 문학사에서 소설 장르가 발생하게 되는, 그래서 발전하게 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불교 불가에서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스님들의 설교 강창문학에서 결국은 이런 설화의 전파 과정 이런 것들이 나중에 소설의 발전에도 연결이 되고 그리고 고문 발전에도 연결이 되는 의외의 상황을 맞게 됩니다.
중국 문학사 시기 구분 대단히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는 고전 문학사 중에서 특히 이제 고대를 다루고 있습니다. 근대는 2학기에 다룹니다. 그렇죠. 지금 저희 교재를 쓰신 김학주 선생님께서는 이것과는 다르게 시기 구분법도 많이 씁니다. 그런데 제가 가져온 거는 좀 더 편하고, 예전부터 많이 썼던 그런 방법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근대를 송 이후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선진, 진한이라고 했는데 진나라 한나라죠. 그죠? 예. 위진남북조 시기가 다음에 오고 수는 굉장히 짧았습니다. 마치 진한처럼요. 진보다는 조금 더 길었겠지만은 바로 이제 당에 와서 이제 같이 뭉쳐집니다. 수당 통일왕조였습니다. 진한이 통일왕조였고 위진남북조는 여러 나라로 쪼개진 혼란의 시기였고 그게 이제 수당으로 다시 통일왕조가 형성되게 되어 있습니다. 선진 시기는 또 여러 조금 뒤에 이제 가볍게 얘기를 하고 넘어갈 건데 여러 시기로 나눠졌죠. 그쵸? 예, 조금 이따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특히 서주, 주나라 때 나오기 시작한 중국 문학의 최고 형태가 시경과 서경입니다. 그리고 조금 지난 뒤에 남쪽 지방에서 형성된 시경의 영향을 받았지만 조금 더, 시경은 사언구죠. 삼언구 위주로 발달하게 되는, 조금은 다른 형태의 운문 형태, 시어 형태, 초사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진한기로 오면은 특히 이제 초사가 한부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습니다. 한부는 시어의 한 형태인데 산문과 가깝기 때문에 서경, 오늘 배우는 서경으로부터도 일정 정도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리고 한나라 때는 특히 고문, 산문 중에서도 고문체의 산문이 발달을 합니다. 다음 시간에 집중적으로 다룰 예정입니다. 위진남북조 시기는 어떻습니까? 이런 시의 전통이 특히 악부시를 형성하게 됩니다. 여기는 다음 주쯤에 아마 하게 될 거예요. 그죠? 예. 그리고 이게 결국 이어져서 당시의 발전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위진남북조의 산문 형태 중에서는 특히 화려한 변려체가 발달을 했고요. 다음 시기에는 여기에 대한 반발로 다시 이전 시기로 돌아가는, 고문으로 다시 돌아가는 그런 운동이 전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진남북조 시기에 지계소설, 그러니까 지계라는 형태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그런 장르가 형성이 되는데 소설의 전 단계로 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수당에 이르면은 정기, 변문으로 이루고 나중에 명청, 송을 거쳐서 요금원 명청에서 소설, 희곡으로 분화하게 되는 그런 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국 문학사의 시기 구분을 할 때 이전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각 시대를 대표하는 장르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반드시 알아두고 넘어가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지는 시경초사죠. 꺼놨습니다. 금으로. 한부, 위진남북조는 악부시, 남북조 악부시, 당시, 그리고 송에는 어떻습니까? 송나라 때는 송사, 요금원식의 원곡, 명소설, 청희곡, 그리고 현대당대는 여러 서구의 영향을 받아서 여러 가지 장르가 동시다발적으로 발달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중국 문학사의 시기 구분에 대한 일별을 마치고요. 중국 고대사 여러분 이거 복습을 좀 해보셨으니까 삼황오제, 하, 그리고 이 두 시기를 전부 아직까지는 역사로 인정을 못한다고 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갑골문, 그리고 다른 여러 장식품, 상나라 시기의 이런 유물이 나오기 때문에 사기나 한서에 있는 그런 내용과 cross checking을 했을 때 맞아떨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따라서 상나라까지는 우리는 인정을 할 수 있는데 아직까지 하나라 삼황오제 시기에 대해서는 밝혀진 바가 없다. 그러나 제가 덧붙였듯이 하나라 시기가 지금 한창 발굴이 진행되고 있고 앞으로는 역사 시기로 인정될 가능성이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주나라는 어떻습니까? 중간에 약간 문제가 있었죠. 사치향락에 쩔은 왕이 있어가지고 오랑캐한테 쫓겨서 결국은 목숨도 잃고 그 아들이 동쪽으로 이전해서 새로 왕조를 개창합니다. 서주에서 동주시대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쵸? 그래서 주나라는 서주시대와 동주시대로 나뉘겠고, 서주시대의 주요한 인물로는 문왕, 무왕, 주공 이렇게 세 사람입니다. 문왕은 이 사람들의 아버지입니다. 그쵸? 중간에 한 명이 있었어요. 유명한 사람인데, 아마 여러분 제가 이제 추천드린 만화 18사략 그런 거 읽어보시면 바로 아실 거예요. 둘째 아들이고 이제 셋째 아들인데 이분들이 결국은 상나라, 주임금을 쫓아내고 주나라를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동주시대는 보면 다시 춘추시대와 전국시대로 나누어진다고 했습니다. 춘추시대는 어떤 시대죠? 제후가, 힘이 강력한 제후가 천자를 받들며 질서를 유지하는 춘추시대. 그런데 이게 이제 나중에는 어떻게 됩니까? 제국들이 격렬한 전쟁 끝까지 갑니다. 그래서 결국 한나라가 살아남죠. 진나라입니다. 진시황이 통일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이 동주 시기가 어떤 특징을 가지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아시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먼저 최고 상류층은 그러니까 누구들입니까? 왕 혹은 제후들, 그리고 왕이나 제후를 하다가 약간 좀 밀려난 방계 세력들은 따로 이제 상류층을 형성하겠죠. 이런 사람들이 세력 확장을 위한 인재를 모집하게 됩니다. 그래서 각지에서 인재들이 몰려들게 되는데 이 사람들을 유세가, 지난번에 제가 잠깐 얘기를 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종횡가라고도 합니다. 소진장이의 종횡책, 합종책 할 때 그 종횡입니다. 진나라에 대해서 어떻게 대항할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 유세가들이 나와가지고 자기 주장을 하죠. 그것을 따서 이제 종횡가라고 대표격으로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유세가, 종횡가. 이 사람들은 결국은 식객이었는데 이제 이런 사람들 말고도 다른 재주를 가진 아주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어서 이 사람들이 각각 자기의 사상에 맞춰가지고 따로 이제 어떤 분파를 형성해가지고 뭔가 이제 학파를 만들게 되면 그거를 이제 우리가 제자백가라고 얘기를 하는데, 대표적인 제자백가는 역시 누가 있습니까? 공자, 노자가 있습니다. 춘추시대는 공자, 노자였고 전국시대는 공자의 영향을 받은 맹자, 순자가 있겠습니다. 노자의 영향을 받은 장자가 있겠고요. 공자, 노자에 약간 반발하는 묵자의 겸애설도 굉장히 성행했습니다. 그리고 법가, 법으로 통치하자는 한비자도 유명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춘추 전국시대를 거치면서 혼란의 상황을 정리한 사람은 진시황인데 불과 몇십 년이 안 되어서 진시황 사후에 진나라는 여러 지역으로 쪼개집니다. 농민 반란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농민 반란으로 진나라는 무너지고, 특히 이제 이 농민들 중에서도 초나라 귀족을 대표하는 항우, 초나라 서민을 대표하는 유방, 이 두 사람들이 두각을 나타내게 되는데, 그 패권 다툼 속에서 결국은 조금 더 여유롭게 인재들을 적시적재에 배치를 한 유방이 성질이 급했던 항우를 무찌르고 한나라를 세웁니다. 이 사람이 역사에서 얘기하는 한고조입니다. 그렇지요? 네, 한나라의 등장이 되겠습니다. 예, 잠시 쉬어가겠습니다.